세계에서 가장 큰 호텔 체인 다섯 곳은 다음과 같습니다. 오 위 미국 초이스 호텔 인터내셔널. 세계에서 칠천오백 개 이상의 호텔을 운영하며 육십오만 개 이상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미국 메릴랜드주 노스베세스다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약 팔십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다각화된 브랜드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왔습니다. 대표 브랜드로는 컴포트인, 이코노 로지 등이 있습니다. 사 위 미국 윈햄 호텔 앤 리조트. 이천이십사 년 기준 약 구천백 개 이상의 호텔을 구십오 개국 이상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. 미국 뉴저지주 파시페니에 본사가 있으며 경제형 및 mid-scale 호텔 시장에서 강력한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. 대표 브랜드로는 라마다, 베이몬트 등이 있습니다. 삼 위 영국 아이에이치지 호텔 앤 리조트. 영국 버크셔 윈저에 본사를 둔 글로벌 다국적 호텔 기업으로 세계 여러 나라에서 육천육백 개 이상의 호텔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열아홉 개의 호텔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으며 매년 일억 오천만 명 이상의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대표 브랜드로는 인터컨티넨탈, 헐리데이인 등이 있습니다. 이 위 미국 힐튼 월드와이드. 미국 기반의 다국적 호텔 및 리조트 운영 기업으로 스물네 개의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으며 팔천삼백 개 이상의 호텔과 백이십오만 개 이상의 객실을 전 세계 백삼십팔 개국과 지역에 제공합니다. 설립자는 콘래드 힐튼이며 본사는 버지니아주 타이슨스 코너에 위치해 있습니다. 대표 브랜드로는 콘래드, 힐튼 가든인 등이 있습니다. 일 위 미국 메리어트 인터내셔널. 전 세계에 약 팔천칠백 개 이상의 호텔을 운영하고 있는 글로벌 호텔 기업입니다. 미국 메릴랜드주 베데스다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럭셔리부터 mid-scale, 이코노미에 이르는 폭넓은 호텔 브랜드를 운영 중입니다. 대표 브랜드로는 리츠칼튼, 제이더블유 메리어트, 르 메르디앙 등이 있습니다.